에이다 크림이고요. 이거를 바로 메이크업 베이스처럼 도포하겠습니다. 쩍쩍쩍. 서두르지 말고 이렇게요. 또 뭐 다들 요즘 이렇게 하더라고요. 어떡하 먼저 할게요. 사실 렌즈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음. 한번 해볼까?
서로의 불편함을 주지 않도록 다음 사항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첫째, 계단, 복도, 베란다 등 흡연으로 정도 보행에 방해되지 않게 즉시 치워주시기 바랍니다. 이웃 간 다툼 없는 살기 좋은 아파트 조성을 위해 입주자 여러분께서 이해와 배려로 협조 부탁드립니다. 없는 살기 없는 살기 없는 살기 좋은 아파트 조성을 위해 입주자 여러분께서 이해와 배려로 협조 부탁드립니다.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또 하다 보니 진해지네요. 아, 병이야, 병. <laughs> 병이 더 져가지고 항상 메이크업 과하게 되네요. 근데 뭐 이렇게 된 이상, 그죠? 뭐 더 올리지. 그냥 드랙 하려고요, 앞으로. 포기해서. <laughs> 어, 보이죠? 갈수록 진해지는 거. 그냥 드랙 할게요, 그냥. 아, 그래. 어, 무슨, 무슨, 무슨 내추럴이고, 뭐 여성스럽고. 어우, 나, 나 드랙 메이크업 하면 되죠. 이것도 뭐야, 이것도. 씨. 사실은 제 데뷔가 드랙쇼였답니다. 어? 누구랑 얘기 안 할겠지. 유튜브 하시는 분이랑 저랑 같이 드랙을 했었어요. 아주 젊은 분들 말고 좀 나이가 있고 젠더인데, 사실 제가 팁 제일 많이 벌었답니다.
추억이네요. 전 딱 그 친구는 내 상상, 그, 그, 지금 뭐, 좀 몇 년 됐어요. 몇 년 동안 했, 했는데, 젠더 방송을, 음, 저, 제 또래예요. 저, 친구죠, 친구. 저 옛날에 양띠 모임에 나왔는데, 엄밀히 말하면 걔는 양띠는 아니고 원숭이였답니다. 어, 어, 계속 지내서 몰라. 포기했어. 근데, 춤을 기깔나게 추는 거예요. 그러니까, 이렇게 끼파티 할 적이 있었어요. 엘지비티인데, 미성년자 엘지비티 그 있잖아요. 거기에 저희가 초대가 됐어요. 저희가, 어, 시도해 저래. 저희가 거기 초대를 해가지고 쇼를 했는데, 두 개, 두 개. 총 드랙이 세 명 나는데, 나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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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쇼를 했답니다. 솔로 쇼인데, 제가 팁 제일 많이 받았어요. 춤은 걔가 잘 추지만, 어, 저, 또 이렇게. 점점 삐에로가 돼가고 있네요. <laughs> 여러분 지금 다 포기한, 어, 다 포기해버렸어. 어떻게 되겠지? 전 약속 있는데 어떡하죠? 깜짝 놀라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어, 이왕 이렇게 된 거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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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늘의 교훈. 이 언제 끝낼 때를 알아야지 이 프로다. 어. 할 건 다 하지 않나요? 오늘 딱 이쪽이 거슬리네요. 이쪽 메이크업이 사실, 사실 지우고 했었어야 되는데.
눈이 이쁘네요. 어, 눈썹을 되게 잘한 것 같아. 진짜, 진짜 끝! 너무 과하죠?
아니, 너무 얌전해.
<laughs> 그래요. <laughs> 얌전해야 돼요, 여러분. 그러면, 어, 그러면 이제 힘을 내고 이제 충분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.
그럼 다음에 또 봬요. 네. 어? 어떡하는겨? 왜 이렇게 빨리 나, 빨리 나가나요?
사십 분이에요, 벌써.